반갑습니다. 화끈한 타이밍 화타티비입니다. 형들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 어, 직전 종목에서는 퓨런티어가 팔 퍼센트를 찍었고요. 에스피 시스템즈가 구 퍼센트를 찍었고 셀바스 헬스케어만 아래꼬리를 만들고 왔습니다. 오늘 짜는 JW신약 이구산업 에스오에스랩 되겠고요. JW신약은 오백육십억, 이구산업은 이백이십억, 에스오에스랩은 사백구십억이 되겠습니다. JW신약은 이 종목 자체가 요렇게 긴 세월 동안 거의 이 년 가까이 내빼고 있다가 이제 좀 찔른 그림이라서 어, 위에 자리까지만 마지막이 아닐까 싶어요. 본, 그러니까 자기 본봉에 밑꼬리까지만 먹어도 십 퍼센트가 있고요. 만약에 과열로 진입한다 하면 이천육백사십 원 정도 되는 자리가 있겠습니다. 이구산업은 일단 자기 몸통에 꼬리만 찍으면 오 퍼센트 정도 나오고요. 그리고 강력하게 저항 자리가 있는 자리가 여기 육천 원짜리인데 이 육천 원짜리까지 찌른다고 치면 육 퍼센트 정도 보면 되겠습니다. 에스오에스랩은 여기 이렇게 십오 퍼센트를 만들고 마치 상한가를 만든 것 같이 해놓고, 어, 현재 음봉을 그려주고 있습니다. 아침에 단타를 이제 찍었던 종목, 그러니까 거의 거진, 어, 상위에 떠서 이제 쓱쓱 갈만한 종목이라고 뭔지 너무 이쁘게 봤는데 안 갔어요. 어, 얘는 그 이 위에 꼬리까지만 하면 좀 짧습니다. 어, 만 삼천육백 원이 앞에 그 단타할 때 목표가였는데 여기 자리만 보면 한 삼 퍼센트 정도 보면 될 것 같고요. 여기 윗자리까지 구백 원 정도 보면, 어, 구백 원 정도 보면 될 것 같네요. 감사합니다.